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님 아버지께로부터는 은혜와 평강이 교우 여러분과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사 주째 예배당에 모여서 예배를 드리지는 못하고 있지만 가정별로 또는 목장별로 예배를 드리기 위해 모인 현장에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이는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약속하신 주님의 말씀대로 주님께서 임재하시어 크신 은혜를 주시리라 믿습니다. 오늘 요한복음 구 장 일 절로 사십일 절의 말씀을 중심으로 눈을 열어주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하실 때 성령님의 역사로 하늘이 열리는 놀라운 은혜가 있게 되리라 확신합니다. 오늘 복음서를 통하여 주님께서 선포하시는 말씀은 첫째, 모든 사람은 태어날 때부터 맹인이라는 사실입니다. 둘째, 그 맹인들을 그리스도께서 먼저 찾아가시어 눈을 열어주신다는 것입니다. 셋째, 완전하게 눈이 열린 사람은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고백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먼저 모든 사람은 태어날 때부터 맹인이라는 사실을 살펴보겠습니다. 모든 사람이 맹인이라고 하면 사람들은 인정하지 않습니다. 사람 가운데 시각장애를 가진 이들도 있고 비장애인 분들도 있는데 어떻게 모든 사람들을 맹인이라고 말하냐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사람들에게 보여주시는 일들을 다 보지 못하면 맹인이라고 성경에서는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물질 세계를 보지 못하면 육적인 맹인이요, 영적인 것을 보지 못하면 영적인 맹인입니다. 사람들은 육체적 시각장애를 죄의 결과라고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예수님 일행이 안식일에 길을 가다가 맹인을 만났습니다. 그때 제자들이 예수님께 묻습니다. 이 사람이 맹인으로 난 것이 누구의 죄 때문입니까? 자기 죄입니까? 부모의 죄입니까? 바리새인들은 맹인이었던 사람을 죄 가운데 태어난 사람이라고 쫓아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영적인 맹인이었습니다. 예수님을 안식일에 맹인을 치료하였기에 안식일 범한 죄인이라고 보고 있었습니다. 진실을 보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육체적으로는 정상적인 시력을 가졌으나 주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알아보지 못하는 바리새인들에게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본다고 하니 너희 죄가 그대로 있느니라. 죄로 인하여 육신을 입으신 하나님이신 그리스도를 죄인으로 보고 있는 것입니다. 날 때부터 소경된 사람의 진실은 무엇이었습니까? 참 빛 되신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이 사람이나 그 부모의 죄로 인한 것이 아니라 그에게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라. 요한복음 구 장 삼 절의 말씀입니다. 영적으로 눈이 먼 사람들은 하나님의 사람들을 알아보지 못합니다. 영적으로 눈이 먼 사람들은 하나님이 하신 일을 볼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택하신 사람 다윗도 악인들에게 쫓겨 위급할 때 이렇게 하나님께 간구하였습니다. 오른쪽을 살펴보소서. 나를 아는 이도 없고 나의 피난처도 없고 내 영혼을 돌보는 이도 없나이다. 시편 백사십이 편 사 절의 말씀입니다. 오늘날도 날 때부터 맹인된 사람처럼 세상 사람들에게 죄인 취급을 받고 무시당하면서 다윗처럼 악인들에게 쫓겨다니면서 위급한 상황에 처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세상이 진실을 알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모두가 맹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음으로 그 맹인들을 그리스도께서 먼저 찾아가 주셔서 눈을 열어주신다는 사실을 살펴보겠습니다. 맹인들은 스스로 눈을 뜰 수가 없습니다. 맹인들의 눈을 열어주시기 위해서 주님께서 먼저 찾아가 주십니다. 날 때부터 소경된 사람에게 주님께서 가셔서 침을 뱉어 진흙에 이겨서 그의 눈에 바르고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그대로 행한 맹인의 눈이 밝아졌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인 표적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 표적을 제자들도 보았고 바리새인들도 보았습니다. 주님, 주님께서 진실을 나타내 주신 것입니다. 참 빛 되신 주님께서 모든 것을 다 드러내 보여주십니다. 이 사실은 예언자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미리 예언해 놓으셨습니다. 내가 맹인들을 그들이 알지 못하는 길로 이끌며 그들이 알지 못하는 지름길로 인도하며 암흑이 그 앞에서 광명이 되게 하며 굽은 데를 곧게 할 것이라. 내가 이 일을 행하여 그들을 버리지 아니하리니. 이사야서 사십이 장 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세상에 있는 동안에는 세상의 빛이로라. 맹인이 주님을 찾아가는 것이 아니라 빛 대신 주님께서 맹인을 찾아가셔서 치료해 주십니다. 마지막으로 완전하게 눈이 열린 사람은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고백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날 때부터 맹인이었던 사람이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눈이 밝아진 다음에 예수님에 대하여 증거합니다. 창세 이후로 맹인으로 난 자의 눈을 뜨게 하였담을 듣지 못하였으니 이 사람이 하나님께로부터 오지 아니하였으면 아무 일도 할 수 없으리이다. 바리새인들은 자신들이 안식일을 범한 죄인이라고 규정한 예수님에 대하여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분이라고 증거하는 맹인되었던 사람을 출교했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출교된 그를 찾아오셨습니다. 버림받은 그를 찾아오셨습니다. 그리고 그의 믿음을 확증해 주셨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심판하러 이 세상에 왔으니 보지 못한, 못하는 자들은 보게 하고 보는 자들은 맹인이 되게 하려 함이라. 요한복음 구 장 삼십구 절의 말씀입니다. 신체적 장애가 있을지라도 삶에 핍박이 있을지라도 슬퍼하거나 낙담하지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이 먼저 찾아오셔서 그리스도의 힘을 고백할 수 있도록 치료하시고 인도해 주시리라 확신합니다. 주님의 영광이 여러분의 삶 속에 나타나리라 믿습니다. 예수님을 하나님이 보내신 그리스도로 증거하는 사람들은 완전하게 눈이 열린 사람들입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에게 에베소서 오 장 팔 절에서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어둠을 물리치고 빛이 된 사람들을 통하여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하나님 나라의 확장을 계속해 나가십니다. 바로 여러분들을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이 땅에 하나님 나라를 건설해 나가고 계십니다. 모든 지각에 뛰어나신 하나님 아버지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여러분의 생각과 마음을 끝까지 지켜주실 것입니다. 아멘.